바다 수도 완도에서 인사드립니다. MBC 가요베스트 아나운서 임사랑.
허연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이 완도 해변 공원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정말 이곳이 인산인해입니다. 우리 완도 섬 주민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 그리고 오늘 출연하는 가수분들의 팬클럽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손 한번 다 같이 한번 들어주실까요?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와, 저 무대에서 보니까 너무 예뻐요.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형형색색의 응원봉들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laughs> 네. 우리 가수분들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곳에 모인 것이 바로 섬의 날을 기념해서 모인 건데요.
네.
여러분, 이쯤에서 섬의 날이 언젠지 아세요?
섬의 날이 언제입니까?
언제일까요? 어머, 아유, 왜 이렇게 잘 맞으시?
8월 8 이미 다 알고 계시네요.
<laughs> 섬의 날이 섬의 가치가 무한정 뻗어나간다는 의미에서 이 무한대 기호가 관객분께서 그려주셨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네. 그걸 이제 똑바로 세우면 8이 되는 거죠.
팔자 모양을 닮았는데
그래서 8월 8일을 섬의 날로 국가기념일로 제정을 한 건데 섬의 다양한 역사, 문화, 자원 등등등 이 섬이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가치와 잠재력은 정말 실로 어마어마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섬의 날 이렇게 기념을 해서 MBC 가요 베스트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오늘 너무 기쁘고 흥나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떻게 여러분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아.
좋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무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큼 발랄 트롯 요정 정다경 씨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